자, 선생님이 안 풀어준 문제는 여러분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집에서 연습하는 겸 꼭 해보세요. 이번도 너는 할 수 있겠지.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런 거를 해본 적이 있는데 갖다가 처음에 대입하라고? 그냥?
네.
처음에 대입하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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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정리해놓고 대입하래.
정리하고.
어, 뭐냐면 규칙이라는 게 앞에 거랑 뒤에 거를 곱하신 다음에 앞에 거랑 뒤에 거 더한 거를 빼세요야. 그지? 앞에 거랑 뒤에 거를 뭐 하라고? 곱하라고. P, P 플러스 Q. 됐니?
네.
거기에서 빼래. 너랑 너를 더한 거를 이 피 플러스 Q가 되겠죠.
이게 일 번에 대한 연산이 되시겠습니다. 앞에 거에 대해. 됐나요? 빼기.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둘이 곱하래요. P, P 마이너스 이큐 빼기 P, 이피 마이너스 이큐를 덧셈이구나. 어? 덧셈이니까 그대로죠. 여기 가로가 중간가 없어도 되겠죠. 식이 됐어? 안 된 친구 빨리 손. 오케이. N은 P의 제곱 플러스 P, Q 마이너스 이피 마이너스 Q. N은 P의 제곱 마이너스 이피큐 마이너스 이피 플러스 이큐. 자연스럽게 너는 없어질래, 너도 사라질래. 피큐 플러스니까 삼 피큐 마이너스 Q 마이너스 삼 큐 삼 큐로 묶은 P 빼기 Q. 다 왔어요?
네.
이해됐니? 주연인가? 지연.
저기 Q가 아니라 일.
아, 일. 잘했어. 또 틀릴 뻔했네. 감사. 잘했어. 삼 큐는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아, 진짜 싫다. 구 엑스 플러스 삼이 육에다가 피 마이너스 일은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인가요? 됐어요?
네.
전개할게요. 마이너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thank you 플러스 삼 엑스 제곱 십팔, 삼, 스물하나 x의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세제곱이요. 네? 왜 이십일이에요?
한 번에 계산하니까 못 알아먹을 것 같아서 천천히 할게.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구 이 열여덟 엑스의 제곱 했었어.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육이 십이 엑스 마이너스 육. 최종적으로 답을 써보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플러스 이십일 플러스 세 개.
음.
왜?
아니, 아니요. 음 했어요. 음.
됐나요?
네.
겨울이 끝났구나.
겨울이가.
가자. 네 번째 문제는 우리가 무슨 방법을 써서 할 수 있어요? 조, 립, 제, 법.
제
어떤 숫자가 보여야 해요?
이분의 일.
그리고 땅, 땅에서 여기는 최고차 계수 마이너스 십일
육, 육, 이,
곱했더니
삼.
와우.
얼마가 남았고?
삼.
사실은 식을 쓰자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땡겨 쓰시고 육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이 더하기 삼인데 이건 우리가 원하는 식은 아닌 것 같이 생겼네. 얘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겠고 여기서 누구를 빼서 이를 빼서 앞에다가 던져놨지? 이해됐니?
네.
친구 이해된 거 맞아? 아직 이해 안 됐지?
네, 네, 됐어요.
어, 그럴 리가 없는데. 월요일 거 영상 올려, 다시 올려줄 테니까 보고 다시 공부해야 돼 이거.
네.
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더하기 삼. 뭐뭐 구하래요? 몫과 나머지. 몫은 뭐라고 해요? 얘들아, 몫은 뭐라고 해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이요.
됐나요?
네.
저 아저씨 숫자가 뭐가 보여야 된다고? 뭐가 보여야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와우. 약간 좀 간지가 있었어. 목소리에만. 숫자 불러!
삼, 사, 칠, 오, 마이너스.
역시 목소리만 멋있네. 내려가서 마이너스 일, 내려가서 마이너스 일. 인정?
네.
식은 어떻게 원래 나와야 돼? 원래 나와야 되는 거. 불러봤어.
X 플러스 삼분의 일이요.
그리고
그 이거 한 식이요?
음
그 삼 X 세제곱 플러스 삼 X 제곱 플러스.
됐어?
네.
네. 알지?
알죠?
근데 원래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문제에 맞춰진 디자인에 맞춰서 어떻게 써야 돼? 여기 있는 애들을 누구를 빼서?
삼.
앞에다가 하겠지. 빨리 됐지? 그러면 우리가 아까 예시 문제로 봤던 거랑 엄청나게 유사한 형태가 됐네요. 두 시간 전쯤 했어요. 기억이 안 나시면 안 돼요. 안 나죠? 나요? 옆에 있는 친구는 전혀 안 나는 표정이야. 진짜야 진짜. 네가 봐봐. 좋겠다. 한 명쯤 일단 깐 것 같아서. 그럼 몫은 뭐라고 부르냐? 서준아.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뒤에 맨 뒤에 있는 언니야. 가은이 언니인가? 나머지 뭐라고 해요?
마이너스.
그레이트.
저거 어떤 방법을 썼는지 기억나니? 이름이 기억나요?
그래도
맨 뒤에.
연절제법.
그렇지. 절제법 연속으로 쓴다 이 뜻이야. 그치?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에 대한 내림차순이래. 몇 차니까? 사 차니까 여기에 뭔가 이런 게 오겠지. 그리고 여기에도 뭔가 오시겠지. 여기에도 뭔가 오셔야 되고 여기에도 뭔가 오시고 그리고 이렇게 나오겠다. 이해됐어요? 혹시 안 된 친구? 그럼 바로 간다. 앞에다 때려박을 숫자는 누구니? 누구야? 얘들아, 대답이 두렵냐?
네?
대답이 두려워?
네.
왜? 아, 틀리면 창피하니까?
네.
네.
네가 틀리지 않고 그냥 다 맞출 수 있으면 솔직하게 수업을 들어야 될 이유도 없지. 일일 테스트 보고 틀리는 게 무서워. 그럼 테스트는 왜 봐? 안 봐야지 아예. 틀려야지 배우지. 네가 답을 했어. 여기다 삼이라고 말을 했다고 치자. 왜 삼이라고 답했는지 네 머릿속의 생각을 내가 알아야지 잘못된 걸 고쳐주던가 맞춰주던가 하지. 틀린 게 무서운 게 아니라 틀리... 모르는데 가만히 있는 게 더 무서운 거야. 그지? 그래 안 그래? 여기서 내가 분산을 물어보면 답할 수 있어? 가자. 숫자를 쭉 말해봐. 뭐뭐 써야 되는지. 여기다 써야 돼. 천천히. 머릿속이 하얘졌어? 두려워? 다음 기회에?
네.
오케이. 말해봐.
일 마이너스 일
일.
팔 마이너스 팔 이십오 마이너스 삼십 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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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겠어?
이게 못 봤어요.
위에를 못 봤어?
네.
아, 그래? 나쁘네. 내려갈게. 마이너스 십일에 십삼일에 이십육일에 마이너스 사래 마이너스 팔일에 영일에 한 번 했고 또 해야겠지. 이, 일, 마이너스 사, 오, 육일에 됐나요? 한 번 더 하겠죠? 또 하겠죠? 여기까지 하겠지요?
네.
그러면서요, 이 녀석이 뭐가 돼요?
일.
근데 에이비씨디는 내가 임의로 만들어 놓은 거지. 내림차순 정리를 실제로 하라고 했으니까 일 번에 대한 답은 이렇게 써야겠네. 엑스 마이너스 이가 네 제곱 있어. 그런데 세제곱짜리는 계수가 영이야. 이 제곱짜리는 계수가 일이니까 바로 여기에는 이렇게 와야겠지. 됐어요? 일 제곱짜리 계수가 육이야. 상수항은 영이야. 이렇게 정리하라는 뜻이야. 됐니?
네.
그래서 일 점 구를 갖다 집어넣은 거는 집에 가서 동생 있으면 동생 시켜봐. 얼마야? 해본 사람? 야, 아무도 없냐? 내가 해줄게. 영 점 오팔구 그래. 대입하고 계산할 수 있죠? 되나요? 일 다시 육 번도 연산이고 연습이니까 해보세요. 아시겠나요?
네.
네, 곱셈공식 연습 좀 하셔야지. 육 번하고 칠 번. 처음부터 잘 되는 거 없어. 틀려보고 우여곡절 겪어봐야 좀 되든가 말든가 하겠지. 어, 글씨 안 보이면 말해요.
네.
팔 번. 더해서 A고 곱해서 B래. 일 번하고 이 번을 A랑 B만 써서 표현해 달라고 합니다. 분수가 나와 있으면 우리가 표현하기가 어려우니까 초등학생 때 배운 계산은 통분이라는 걸 한대요. 여기는 위아래다가 y를 곱했을 거고 여기는 위아래다가 너를 곱했을 거고.
말 알아먹었죠?
네.
그러면 밑에 거는 b라고 쓰고 여기는 a의 제곱 마이너스 이비라고 쓰겠지. 통분할 거야. 어려운 거 아니지? x, y. 그래서 세제곱과 세제곱이 온다고 해요. X 플러스 y의 세제곱 삼 엑스와이 x 플러스 y는 그리고 a가 세 개, 삼 에이 비. 어려운 거 없죠? 준비됐어?
네.
갑니다. 이 식은 있잖아. x, y라는 공통 인수에다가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y가 서른다섯이라고 써져 있는 거고, 공통 인수가 보이니까 x 플러스 y, 엑스와이 플러스 이가 삼십오래.
네.
그러면 x 더하기 y는 몰라도 여기는 알아. 뭐라고 써져 있으니까.
오.
그러면 x 플러스 y에다가 칠을 해서 삼십오래.
X 플러스 y는
됐어? 일 번에 대한 이야기는 그래서 x의 제곱과 y의 제곱이라는 것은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라고 해. 누구의 제곱이냐? 이십오의 오의 제곱이니까 거기에서 누구를 빼래? 이거 하라는 거 아니야, 아가들? 됐어? 안 됐구나.
알겠어요.
너 너무 착해. 세 개. 이렇게 되겠네. 오가 세 개요. 마이너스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오예요. 잘 봐. 오 곱하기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오의 제곱 동일한 계산 얼마? 이 곱하기 오의 제곱. 됐니? 얼마? 물론 백이십오에서 칠십오를 빼는 것도 뭐 하면 하겠다. 다음 x 마이너스 y의 제곱은 실제로 전개했을 때는 이런 건데 이렇게 바뀌겠네.
네.
오의 제곱에서 사, 오, 이십이네. 됐니?
뜯어. 이건 뭐 있어. 다음 거 해볼까? 그냥 공식을 그냥 물어보는 거야. 그지? 쟤는 a의 제곱과 b의 제곱과 c의 제곱이라는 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와 비씨와 씨에이래. 얘는 사래. 얘는 백이래. 아, 귀찮아. 별이라고 쓸게. 뭐 물어봐? 별 물어봐. 별. 백에서 구십육을 빼면 사래. 구십육을 둘로 쪼개래. 얼마게?
사십팔이요.
우와, 잘하네. 다음 a의 제곱과. 아, 귀찮아 진짜. 근데 여러분 귀찮아하면 안 돼요.
네.
됐어요?
네.
그러니까 a와 b와 c는 무조건
영.
어? 영이 되겠죠?